9월 16일 오후 11시 21분입니다. 자, 이 채널은 차트로만 분석하는 채널입니다. 자, 요번에 좀 이뻐 보이는 차트 두 개 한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CJ ENM입니다. CJ ENM. 자, 여기서 상승을 한번 이렇게 줬죠. 그리고 이제 한번 기간 조정을 주고요. 그죠? 그래서 상승이 코로나 이후에 그렇게 많이 올라간 종목은 아니에요. 한 80% 오늘까지 해서. 자, 근데 좀 약간 상방으로 조금 틀고 있기 때문에 한번 같이 보자, 이런 차원에서 같이 보기로 하겠습니다. 지금 상승 한번 일어났고요. 그리고 옆으로 기간 조정을 줬습니다. 잠깐 하락 나왔었어도 쭉 그러면은 여기 올라가는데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바닥을 높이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죠. 지금 바닥을 높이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한번 차트상 관심 있게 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지금 여기 왜 그러냐면 오늘 자, 이렇게 다중 고점 부분을 뚫었어요. 자, 여기서도 한번 올라갔을 때 좀 약간 고점 만들어 놨죠. 그래서 장기간 동안 있었는데 여기까지 오지는 못했지만 한번 하락 주고 여기 와서 고점 돌파하지 못하고 하락, 다시 여기서 보면 그럼 계속 저점을 지금 높여가고 있죠. 그죠? 저점을 높여가고 있는 모습을 볼 겁니다. 한번 도전했고 여기서도 또 했는데 돌파를 못했는데 이번에 좀 이렇게 확실하게 거래량 실린 양봉으로 돌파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그리고 여기도 수급도 상당히 지금 좋죠. 외국인 기관이 오늘 상끌이 매수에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개인이 조금 오늘 많이 팔았고요. 수급이 좀 많이 좋게 들어왔고 개인이 많이 팔았어요. 자, 한번 보면 잠깐만요. 해외 증시 한번 잠깐 볼게요. 해외 증시 아직 그러니까 보합 과정으로 지금 가고 있긴 하긴 하는데 조금 잠깐만요. 자, 좀 약간 한 600원 정도 하락이 좀 나왔네요. 그러면 내일 더 좀 괜찮죠. 이렇게 저는 어떤 걸 좋아한다? 갭상승보다는 하락을 좀 좋아하죠. 그러면 하루 정도는 이 부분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기간을 주는 거죠. 그죠? 하루 이 봉을 기준봉으로 잡아도 되는 거죠. 그죠? 이 봉을 기준봉으로 잡고 이 봉을 훼손하면, 단기적으로 훼손하면 나오겠다. 아니면 21선을 이탈하면 나오겠다. 아니면 여기 추세선을 이탈하면 나오겠다. 아니면 분할 매수, 이렇게 시나리오를 짜셔야 되는 겁니다. 무조건 자기가 빠져나올 생각을 못하고 계속 잡고 있으면 안 되겠죠. 아니면 이 봉이 이 지금 여기 저항, 이 저항 부분을 지지를 해주지 못하고 떨어진다고 하면 그때 손절을 해도 되기 때문에 이 봉의 시초가가 손절가로 잡아줘도 되겠죠. 그게 13만 5천 원대고 지금 14만 8천, 아니 14만 5천 원대 이 부분 안에서는 매수 영역으로 잡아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싶습니다. 자, 주봉 한번 보겠습니다. 주봉. 주봉이 지금 이쁘죠. 자, 한번 하락 크게 나오고, 자, 점점 갈수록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가고 있는 추세 모양이고요. 자, 고점에서는 지금 이 부분이 조금 지금 고점 부분이기는 해요, 사실. 자, 이 부분을 넘어서야 되긴 하는데 좀 눌림 후에 넘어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게 넘지 않을 거면 여기서 보는 것 같이 수급이 외국인 기관이 한꺼번에 싹 이렇게 들어오진 않거든요. 왜 그러냐면 오늘 올려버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안으로 올릴 확률이 좀 더 높아졌다. 그리고 거래량이 많이 터지고 있으면서 양봉을 내고 있죠, 음봉보다. 그래서 조금 괜찮게 보여집니다. 월봉도 한번 보겠습니다. 월봉도 지금 자, 이렇게 한번 크게 하락을 한 다음에 29만원까지 갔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한 8만원까지 이렇게 내려갔다가 지금 거의 바닥을 다 다지고 저점을 높이면서 5월선 위에 올라탔죠. 그래서 이번 달부터 좀 본격적으로 올라가는 그런 달이 되는 것 같습니다. 눌림목 줄 수도 있겠죠, 다음 달에는. 그렇지만 올해는 이번 달에는 올라갈 수 있겠다. 그래서 보시면 만약에 15만 6천원까지 또 열려져, 먼저 1차적으로는 이 가격대까지는 올라갈 수 있고, 조금 더 좀 이건 좀 중장기적으로 봤으면 좋겠어요. 이 부분을 올랐으면, 그죠? 그 다음에 쭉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모양으로 보여집니다. 자, 지금 여기 밑에 매물을 거의 뭐 이렇게 매집이 거의 끝났죠. 매집이 많이 돼 있는 걸로 보여지죠. 자, 이쪽도, 자, 주봉도 매물을 거의 다 많이 소화를 했습니다.
자, 일봉 한번 볼까요? 일봉이 상당히 길게 됐기 때문에 우리 전에 이런 종목이 넷마블도 이렇게 길게 횡보한 상태에서 급등이 나왔었거든요. 자, 꼭 그 종목하고 똑같진 않지만, 자, 이런 거는 한번 급등이 나올 수도 있는 종목이다 생각이 듭니다. 길게 횡보를 했기 때문에 그만큼 힘을 모으고 있는 거죠. 이렇게 자, 저점 높이면서 삼각 돌파가 나온 거죠. 그죠? 그러니까 CJ ENM 한번, 자, 30분 봉도 한번 볼까요? 30분 봉도, 자, 이쁘죠? 지금 정배열로 만들어서, 자, 시간 초에 이렇게 거래량 실리면서 쭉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모양 차트를 만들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코오롱인더 한번 보겠습니다. 코오롱인더. 자, 코오롱인더도 보면 비슷하죠. 자, 여기서 한번 상승 크게 일어나고, 그 다음에 조정, 기간 조정 살짝 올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 자, 똑같은 거의 패턴이죠. 박스권을 오늘 돌파를 하는 모양을 몸통으로 돌파하는 모양이면 상당히 긍정적이다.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그죠? 이쪽에서는 취소를 할게요. 자, 여기서부터 할게요. 여기서부터 조금 바닥을 잦으면서, 자, 지금 여기 박스권이라고 생각하셔도 되겠죠. 박스권을 지금 돌파하는 봉이 나왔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상승 여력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한 1%대 450원 정도 상승으로 갭 상승 할 수도 있겠네요. 그죠? 자, 잠깐 눌림목 주면 그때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급 한번 봐야 되겠죠. 수급도 지금 보면 오늘 외국인 기관 같이 쌍끌이 매수, 개인들이 좀 많이 잡고 있긴 한데 많이 잡고 있어도 올리지를 못했잖아요. 그죠? 거기에서 지금 외국인 기관이 이제 수급 들어오면서 올리니까 박스권 돌파하고 그 다음에 쭉 더 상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주봉 한번 보겠습니다. 주봉도 자, 비슷하죠. 아까 CJ ENM 같이 지금 상승 초입에 지금 차트 모양으로 바뀌어져 있고요. 자, 이렇게 하락에서 상승으로 지금 올려주는 그런 모양입니다. 한참 이렇게 내려왔는데 그거를 지금 이제 돌려 세우는 그런 모양새가 되고 있죠. 자, 그리고 월봉.
월봉도 한참 내려왔어요. 9만 원에서부터 쭉 내려왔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자, 바닥을 상당히 많은 달 동안 바닥을 다지고 지금부터 이제 상승으로 이어지고 있는 차트입니다. 자, 분봉으로 봐도 자, 좀 이런 거는 좀 길게 보고 투자하셔도 괜찮겠죠, 그죠? 자, 박스권 다 돌파했습니다. 그 박스권 돌파하고, 그죠? 지지를 해주고 올리는 그런 모양새가 된 겁니다. 자, 정배열 매물 차트 한번 볼까요? 매물. 자, 30봉은 그렇게 하고, 자, 위에 여기까지는 여기 63,000원대가 좀 매물이 많이 쌓여 있긴 한데, 자, 여기 지금 밑에 부분도 매물이 많이 있는 부분이에요. 충분히 제 관점으로서는 충분히 이걸 돌파하고 볼린저 최소 상단까지 54,000원까지 한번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집니다. 자, 주봉도 보면 주봉상은 지금 제일 매물대가 많은 그런 부분이죠. 그죠? 자, 그리고 60주선을 오늘 돌파를 했습니다. 조금 더 상승 여력이 있어 보여서 여기도 한 그 정도죠. 120선까지 만약 주봉상으로 본다면 120선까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싶어집니다. 일봉은 봤던 것 같이 지금 모든 매물 소화를 다 했죠. 그죠? 길게 횡보했잖아요. 자, 아까 CJENM도 일봉에서 상당히 많은 기간 동안 여기 매물을 다 소화했 그런 모양을 보여줬죠. 그 다음부터 조금 이렇게 우상향으로 가지 않을까. 좀 천천히 움직이다고 하더라도 이런 거 잡고 길게 보시면 좋은 수익률을 좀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상 CJ ENM과 코오롱인더였습니다. 이상입니다.